강현아 뭐해요?
지금 저 별로 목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안 해주면 좋겠어요.
<laughs> 물 마셔. 시안 뭐해요? 어? 아우 피곤해라. 이현 뭐해요?
네, 가만히 그냥 있는데요.
아, 한 개 더 있는데. 응? 좀 먹을래? 아니야, 이건 나눠 먹어야 돼. 아빠랑 반씩 나눠 먹자.
接下来，请登机牌上印有地区的乘客使用经济舱通道登机。
해석이 다르잖아.
At this time, we would like to invite our Prestige Class and SkyTeam Elite Class passengers to board.
할아버지 전화를 잘 안 받네. 어, 엄마, 나 호일이. 아, 운동하러 갔어. 아, 이제 우리 저기 영국 가려고 이제 인천공항 왔어. 김해에서 이제 비행기 타고 여기서 이제 한승. 아, 잘 갔다 올게, 엄마. 있어봐, 강현이 바꿔줄게. 강현아, 할머니.
그래요.
야, 쓰레기 그렇게.
이어폰 썼죠?
아빠가 한 개 챙겨줘. 응. 시야. 영상 찍고.
이거 뭐야?
한마디 해보세요.
예?
한마디 해보세요. 또 말하라면 또 못한대.
예.
응?
이야.
한마디 해보세요.
예? 예.
뭘 얘야, 씨.
밥.
강현아, 강현아. 아, 날씨 좋다. 우리 지금 어디 갑니까?
지금 아빠 뱃속.
아빠 뱃속이 씨 영국이냐? 응. 벌써부터 영화 보. 너 영화 보면은 나중에 진짜 그거 한다.
뭐요?
볼 거, 아직.
식사 드리겠습니다. 오늘 한식으로 비빔밥 있고요. 소고기 스튜와 감자 그리고 가지덮밥 있습니다. 손님 먼저
이것만 건너면, 아, 이것만 건너면 유럽인 것 같은데요. 나는 터키 같다. 터키 같다.
네, 수고했습니다. 와, 여기는 네, 수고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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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수고했습니다. Flight connection 터미널 2 3, 5.
잠깐.
터미널 2에서 우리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요, 우리 터미널 4예요.
4예요?
터미널 4가 중요한 게 아니고, 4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바깥으로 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터미널 4 이쪽 맞네. 씨, 너 너무 정확한 거 아니야? 먼저 문 열어놓는다. Metro 터미널 4 station. Ticket, trains. 조용하세요. 내 마음입니다.
아, 너기 수원 FC 거의 확정이라는데.
누구?
아, 너기.
나가지고. 야, 그렇게 있으면은 사람들 못 하잖아. 네가 안쪽으로 붙어.
누구세요? 왜요?
어떻게 앉는 게 낫냐면, 봐봐. 이쪽 한쪽으로 붙어.
좀 조용히.
이렇게 나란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무도 못 지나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나?
이거 어떻게?
아, 이쪽으로 붙으라고, 나란히. 일렬, 일렬 몰라?
니들도 오라고.
사람이 여기 있어야지. 봐봐, 니 되게 못 알아듣네.
<laughs> 조용히 조용히. 해머스미스. 너는 무슨 역? 해머스미스. 그래. 야, 핸드폰 가방에 넣어라.
왜? 아니, 뭐, 아니, 잠깐만, 잠깐 이걸 좀, 이 놔두라 그러고.
아빠가. 너 나중에 소매치기한테 다 그거 뺏어간다.
그게 아니라 형이 데이터가 없어.
데이터 돼?
To Cockfosters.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아니고 리프트야, 리프트. 일로 붙어요. 시연아.
엄청 제일 큰 거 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 이한아, 시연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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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옆으로. 프런트가, 아이고. 자, 다들 아빠 보세요. 방 두 개지?
Yes. Two room. 어? 번역을 딱 해가지고 뽑아준 거야. 역시 안 좋아.
몇 층이래요?
과자 하나에 49.
4층.
49 아니고
아, 여기는 비싸.
하다 보니까 좋다, 야.
아, 제가 예약한 호텔은 모두 와이파이 무료입니다. 자, 이쪽. On the right.
진짜 힘드네.
객실까지 멀어요. 자, 힘차게 오세요. 여기요. 한국마트 오세요. 그냥 오세요로 갈까?
한번 가봅시다.
응.
저 테스코 있네. 저기 레드불도 있고, 몬스터.
보니까 그 일단 내 유튜버가 만들었던 거 그거 뭐더라?
아, 이거는 이거랑 같이 사는 가격이고 일단 안에 들어가 봅시다.
프라임이었나? 아니 그 아이쇼피스가 뭐였더라? 프라임이었나?
아니야.
응. 와, 초콜릿 엄청 크다. 그냥 이거 봐라, 초콜릿 봐라. 엄청 크다.
많이 크네.
어.